그리고 격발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구현이 돼 있어요. 상당히 이제 안 떨.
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새로운 컨트롤러인 듀얼센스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엔 듀얼센스의 테크 데모 게임이라고도 볼 수 있는 아스트로 플레이룸을 통해 듀얼센스의 잠재력에 대해 높게 평가하였는데요. 듀얼센스의 성능을 이백 퍼센트 활용한 아스트로 플레이룸인 만큼 다른 제작사들이 이런 디테일한 진동을 구현할 수 있을까? 에 대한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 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통해 세가지의 게임을 즐겨본 결과 우려는 현실이 되었죠. 현재 즐겁게 플레이 중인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는 대규모 아이피팔이 게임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별로 재미가 없는 게임들 뿐이다 라는 제 선입견 때문에 전작을 플레이하지 않았던 내 자신이 부끄러워질 만큼 게임은 전투와 스토리를 모두 잡아 마치 내가 슈퍼히어로가 된 듯한 경험을 완벽하게 선사시켜 주었죠. 아직까지 엔딩을 보진 않았지만 게임은 짧다는 것 빼곤 흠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탄탄하고 액션감이 넘쳤습니다. 여기에 듀얼센스의 기가막힌 진동까지 더해지면 와 진짜 엄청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진동은 그냥 평범했습니다. 그도 그럴 법한 게 어댑티브 트리거나 이런 디테일한 햅틱 피드백 같은 진동은 적어도 게임 쪽에선 흔치 않은 기술입니다. 게다가 피씨와 함께 개발하는 게임이라면 더더욱 이런 기술을 개발할 일이 적어지죠. 이걸 소니도 알고 있는 듯 개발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각종 진동을 구현한 개발킷을 제작해 개발사들에게 배부하였으며 게임의 효과음에 따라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진동을 생성해내는 기술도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딱 스파이더맨에서 느껴지는 게 개발자들이 이 진동을 아직 만질 줄 모른다는 느낌이 강하였습니다. 콘솔 게임에서 진동은 게임 플레이뿐만 아니라 각종 컷신에 몰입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도 자주 사용되곤 하죠. 그런데 이 스파이더맨에서는 그냥 탑승 중인 지하철의 진동은 겁나 크게 덜컹거리게 구현했지만 막상 중요한 부분이나 긴장감이 고조되는 부분에서는 그냥 듀얼쇼크 세대와 다를 바가 없는 수준의 허접한 진동이 주를 이뤘습니다. 어댑티브 트리거도 그 거미줄의 쫀득한 맛보다는 그냥 진동의 프리셋을 사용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요. 데몬즈 소울 같은 경우도 아직 노하우가 부족하다고 느껴진 게 그냥 맨바닥을 걸을 땐 아무런 진동도 오지 않더니 옆에 널브러져 있는 나무 판자를 밟으면 나무를 밟는 피드백이 진동으로 크게 오다보니 오히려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이질감을 생성하였습니다. 근데 사선에 있는 적들의 공격이나 특히 투척 무기를 던지는 몬스터들은 공격을 하기 직전에 진동으로 피드백을 전달해 플레이어들이 적들의 위치를 보지 않아도 피할 수 있는 독창적인 설계를 선보였죠. 결국 데몬즈 소울도 조금 디테일해지긴 했지만 아직 진동을 잘 활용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진 못했습니다. 물론 아직 초반 부분밖에 플레이해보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 느낌은 그랬습니다.
그리고 콜옵을 켠 저는 신세계를 맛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팔월에 배틀넷으로 예고 때린 거 환불 안돼서 팔만 오천원 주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버전을 또 구입한 십말란 카우보이입니다. 물론 그놈의 달리기보다 슬라이딩 진동을 더 강하게 만들어 놓은 콜옵 종특은 여전했지만 트리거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 콜 오브 듀티는 기술을 극한까지 사용하는 걸 보여주었죠. 잠시 영상 보고 오시죠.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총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지금 조준을 할 때 보통 이제 저희가 엘투 버튼을 누르죠. 엘투 버튼 같은 경우도 이렇게 꾹 눌러줘야 이렇게 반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많이 떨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피스톨 같은 경우는 장력이 아까보다 가벼워서 많이 줄어들었어요. 더 가볍게 되죠. 더 이제 가볍게 눌러지고, 총기 같은 경우도 더 가볍게 나갑니다. 트리거가. 반동의 세기나 이제 반동의 주기 같은 게 그 확실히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다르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쏠 때는 이게 트리거가 튕겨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제가 다시 올린 게 아니에요. 강한 느낌으로 꽉 눌러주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제 디엠알 이제 연발로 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이렇게 실제 총을 당기듯이 이런 식으로.
이 영상을 보셨으면 알 수 있듯이 이번 콜 오브 듀티는 총기마다 다른 트리거 반동을 구현하였고 조준을 해야 하는 장력까지 제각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캠페인을 진행 중에 헬리콥터를 타고 진행하는 미션에서는 마치 헬리콥터 안에 있는 것 마냥 끊임없이 기기 진동이 패드로 이어지는 등 아주 디테일한 진동을 구현해 놓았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하고 디테일한 진동 구현 덕에 캠페인의 몰입도 자체가 비약적으로 상승하였죠. 조금 단점이 있다면 진동과 트리거 세팅을 최고치로 놓고 하다보니 진짜 한 1시간 동안 총질한 것 마냥 손가락이 존나게 땡긴다는 거 정도?
딱 이 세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느낀 건 진동 기능도 결국 게임의 일부고 결국 개발자들의 역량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개발자들이 이 기능을 다루는데 익숙해진다면 이 전과는 확실하게 다른 경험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엿보았습니다. 좀 아스트로 플레이룸처럼 플레이어가 밟고 있는 지형의 구분만 이루어져도 게임의 깊이감 자체가 달라질 것 같아요. 진짜 원래 에프피에스는 닥치고 피씨로 하자였는데 이번 콜옵을 보고 사펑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 구매할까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아 근데 이 새끼들 플스포랑 엮어서 흑우강매하는 판매 방식은 좀 뜯어고쳤으면. 아니 돈 뜯는 수준이 아주 양아치야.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